구속하겠다고 하는 법률 전문 기관에서 이렇게
지금 꼭 현직 대통령을 이런 모습으로.
싹 다는 누구를 지칭하였나요? 라는 질문에 구체적인 얘기는 없으셨다. 그래서 반국가 세력을 언급하셨기 때문에 반국가 세력을 전부 잡으라는 의미로 받아들였고 방첩사를 도우라는 것이기 때문에 구체적 임무는 방첩사가 진행할 것이고 저희는 지원 업무를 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결국 구체적인 얘기는 하지 않는데 지금 혼자 그렇게 이해한 것 아닌가요?
비상계엄 상황이잖아. 비상대응 모르고 있었고 양위에서 시킨 대로 답변한 것뿐인데 모르잖아.
이십이 시 오십팔 분경 증인은 여인형에게 전화를 하여 사십팔 초간 통화를 하였지만 여인형이 폰만 들고 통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통화를 마쳤 여인형이 통화를 받기만 하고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팔 분 뒤인 이십삼 시 방첩사령관과 계엄과 관련하여 통화를 해보라는 지시는 아니었나, 아니었나요? 라는 질문에 직접적으로 그런 워딩은 없었습니다. 라고 답했죠. 실장 등이 참석하는 정무직 회의는 이십삼 시 삼십 분경부터 십여 분간 증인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다고 조선일보 기자, 기사에서도 나왔던 부분인데요. 그 방금 소추인단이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그때는 회의 직후에 보도, 그 보고를 드렸다라고 진술을 했고요. 조사 때는 정무직 회의 후 일 차장 산하 부사장 회의를 마치고 다시 올라가서 독대를 했다.
갈등에 꿀 떨어진 것 저니까 전화를 했죠. 듣고 기억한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고 있잖아.
라고 했다가 일월 이십이일 국조특위 오전에는 정무직 회의에서 어떻게 그런 중요한 얘기를 안 할 수 있냐, 정무직 회의에서 말을 했다고 했다가 국조특위 오후에는 정무직 회의에서는 아무래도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없어서 정무직 회의가 종료하고 나서 독대를 했다라고 진술이 변했는데 도대체 언제 보고를 한 겁니까? 어떻게 감히 그렇게 체포를 하러 다닐 수가 있냐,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해서 마치 증인의 대단한 신념이 있어서 체포를 하지 않은 것처럼 진술을 하셨는데요. 증인이 진술한 조사입니다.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했음에도 조태용 국정원장이 아무런 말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원장님 최소한의 지침, 지침과 방향을 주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니 박차고 나갔다고 했죠. 증인은 신념 때문에 안 한 게 아니라 조태용 국정원장이 그런 방향이 없어서 안 한 증인의 진술에 의한
제가 가진 신념 따위가 중요하겠냐 안보 관련해. 그날은 특히 통화했던 기억이 언젠지 눌러보.
지금 해명하시라는 게 아니라 언제 보고를 하셨는지 하나의 사실을 이야기하시라는 겁니다.
양장피는 소주랑 맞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